안녕하세요. 알약티비입니다. 오늘은 러시아 피겨 선수 카밀라 발리예바가 도핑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보인 엘카르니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국내 뉴스의 헤드라인입니다. 앞서 제가 영상으로 소개했던 금지 약물인 트리메타지딘에 추가적으로 두 가지 성분이 더 검출됐다는 기사가 뉴욕타임즈에서 최초 보도되었고요. 현재 국내 모든 언론사에서 대서특필 중입니다. 대부분의 기사에서는 하이폭센과 엘카르니틴이라는 약물이 추가적으로 검출되었다고 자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제 지인도 카르니틴이 도핑에 걸리냐는 우려 때문에 제게 연락이 왔었는데요. 저는 이 기사들을 보고 잠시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자극적으로 타이틀을 뽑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사 원문과 한국 기사를 비교해봤습니다. 원문에서는 substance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한국 기사에서는 죄다 약물로 번역을 했지요. 그런데 substance는 한국어로 성분, 물질을 의미합니다. 약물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엘카르니틴은 기본적으로 약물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이 되는 성분이고요. 붉은 육류에 다량 포함된 성분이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내추럴 프로덕트라는 말씀입니다. 엘카르니틴은 다음과 같은 기전으로 지방이 몸에서 쓰이도록 돕습니다. 지방산은 미토콘드리아 내에서 대사되어 에너지로 사용되는데요. 이때 카르니틴은 지방산이 미토콘드리아 막을 통과할 수 있도록 수송체 역할을 합니다. 엘카르니틴은 헬스 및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는 보충제이기도 합니다. 체지방을 태우는 효과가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런 일반인들도 도핑에 양성을 보이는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전혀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복용하셔도 됩니다. 소고기 내에 존재하는 엘카르니틴이나 보충제로 먹는 엘카르니틴이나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와다나 카다에서는 이 물질을 경기 중, 경기 기간 외에 허용한다고 규정했습니다. 때문에 보충제를 경구로 복용하실 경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도핑에서 문제가 될 경우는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주사제로 고용량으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엘카르니틴은 알약 형태 외에도 주사제로도 사용이 됩니다. 한국에서는 카르틴 주사라는 앰플 형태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전문의약품이고 질병 치료 목적으로만 처방이 나옵니다. 카르니틴 결핍증, 협심증, 심근경색 등에 사용됩니다. 이게 고용량으로 주사하게 되면 경기력 향상 효과가 있다고 간주하고요. 어, 금지 약물로 본다고 합니다. 저희처럼 그냥 고기나 보충제로 섭취하는 경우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